지금부터 심플렉스 아이디값 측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측정 아이템으로는 탄피랑 그리고 10원짜리 신권, 10원짜리 국권, 그리고 50원짜리, 그리고 100원짜리, 500원짜리, 그리고 당일전, 엽전이랑 은반지, 백금 반지가 되겠습니다. 일단 먼저 탄피부터 해볼게요. 52라는 수치가 나오고 10원짜리 신권은 잠시만요. 81이 나오네요. 그리고 10원짜리 구형은 68이 나오고요. 50원짜리는 32, 100원짜리는 25, 그리고 500원짜리는 32, 그리고 엽전, 당일전은 낮게 나오네요. 20, 그리고 은반지 95, 그리고 금반지 22가 나옵니다. 도움 되셨으면 합니다.